안녕하십니까? 네, 큰 상수리 나무를 타고 올라간 이 덩굴이 오늘의 약초입니다. 바로 포도과의 담쟁이 덩굴입니다. 이 담쟁이 덩굴은 약효가 좋고요. 또 빠르기로 유명한 약재입니다. 오늘은 뿌리를 보러 왔습니다. 네, 저쪽 앞에도 큰 덩굴이 보이는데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것도 상수리 나무고요. 이 덩굴이 훨씬 굵습니다. 뿌리를 좀 파보겠습니다. 네, 아직은 땅이 녹지 않아서 깊게 파지는 못했는데요. 이게 담쟁이 덩굴 뿌리입니다. 이 줄기가 좋은 약재이지만 사실 이 뿌리가 더 좋습니다. 네, 담쟁이 덩굴은 뿌리로도 양분을 흡수하지만 이 수많은 흡착근을 이용해서 줄기에서도 직접 양분을 흡수합니다. 그래서 어떤 나무를 감고 올라가냐가 중요합니다. 뽕나무가 제일 좋고요. 또 소나무나 참나무도 좋습니다. 소나무를 감고 올라간 것을 송담이라고 합니다. 그러나 도시 담벽이나 야생에서도 바위를 타고 올라간 것은 약재로 쓰면 안 됩니다. 네, 약재 채취를 해봤습니다. 이게 줄기고요. 이게 뿌리입니다. 둘 다 좋습니다. 한 가지 주의점은 이 겉껍질에는 수많은 불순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살짝 벗기고 이용해야 합니다. 이게 살짝 벗긴 것이고요. 이 속껍질이 주약재지만 그대로 썰어 말려서 약재로 이용해도 좋습니다. 네, 약재명을 땅지자에 비단 금자를 써서 지금이라 하고요. 맛은 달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이 담쟁이 덩굴은 말씀드린 대로 약효가 상당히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피를 잘 돌게 해서 어혈을 풀어주고 동맥경화, 뇌졸중 등 혈관질환을 예방 치료하는 데 좋습니다. 항암과 항종양작용으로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고요. 각종 종양, 염증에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또한 양기를 보하고 기력을 높이는 강정의 약재로 중년의 발기부전, 음위증에도 효과가 좋고요. 이 담쟁이 덩굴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고 이소플라본, 피톤치드 같은 유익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면역력을 강화하고 노화 억제의 효과가 탁월합니다. 신장 기능을 좋게 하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악화된 환자가 이 담쟁이 덩굴 달인물을 꾸준히 복용하고 병세가 호전되거나 완치된 사례들이 있는 약재입니다.
네, 혈당 수치를 낮추기 때문에 당뇨병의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고요. 산후의 질병, 적백대하 등 부인과 질환에도 좋습니다. 감기, 천식, 기관지염, 관절염 등 염증에 좋고 편두통, 근육통 등 통증을 완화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. 네, 봄철에 부드러운 잎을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. 여름에도 잎을 말리거나 덮어서 차로 이용하면 좋습니다. 또 포도처럼 열리는 열매도 담금주나 발효액 등으로 이용합니다. 네, 약재는 줄기나 뿌리의 속껍질 말린 것은 하루에 10 내지 15g을 달여서 이용하고요. 또 이 줄기나 뿌리를 그대로 썰어 말린 것은 하루에 60 내지 80g 정도를 달여서 복용합니다. 네, 독성이 없기 때문에 장기간 복용에도 안전하고요. 상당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는 약재입니다. 오늘 약효가 탁월하고 빠른 담쟁이 덩굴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